안녕하세요, 삔뿌슈 뿌입니다. 사막 노말 일관문 에키드나 초벌 공략 영상입니다. 배틀 아이템은 물약, 성부, 암수, 아들을 들어주세요. 삼백 줄 조우에서 이백팔십오 줄이 되면 곱삼 또는 곱삼 플러스 일에 분신이 생깁니다. 파티 번호끼리 깐부가 되어 들어가고 이후 바닥에 하얀 장판이 어글자가 되며 밖으로 빼줍니다. 분신이 겹치면 전멸하니 조심해주세요. 다음은 이백사십 줄이 되면 컷신이 나오며 기믹이 시작됩니다. 중앙에 보스를 무력화하는데 주변 분신이 터지면 매혹에 걸리니 도착 지점 반대편에 모여주세요. 이후 무력 후 처음 그림자 이동은 그림자가 없는 곳, 그리고 곱삼 플러스 일로 찢어집니다. 가운데 그림자와 같은 춤을 추는 분신의 핑을 찍어 바라본 후 저가를 치시고 협동 카운트를 해주세요. 협카 인원은 세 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림자 이동은 그림자가 있는 곳이 안전지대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같은 춤을 찾아주시고 저가와 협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컷신이 끝나면 모두 여섯 시에 모여 시계 방향으로 이동하며 협동 카운트를 유도해주세요. 이때 니나브 세 칸만 씁니다. 이제 백오십 줄이 되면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 후 줄넘기 기믹을 하며 육백사십억의 보호막이 생깁니다. 그리고 보스 체력바 밑에 보면 오십 스택의 버프가 보이는데요. 보스의 받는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스탯인데 떨어진 꽃을 밟으면 스택이 한 개씩 줄어듭니다. 스택을 전부 없앴다면 니나브 삼 플러스 한 칸을 써서 뒤를 밀어줍니다. 줄에 몸이 닿이면 매혹에 걸리며 키보드 패턴을 해야 하며 꽃을 밟으면 스페 이동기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 보호막을 전부 부수면 기믹이 완료되며 컷신이 나옵니다. 컷신이 끝난 후 백오십 줄에서 삼십 줄 사이에 웨이 삼 플러스 일을 써서 찐무를 보며 뒤를 밀어주세요. 이제 서른 줄이 되면 보스가 그로기가 되며 컷신이 나옵니다. 컷신이 끝나면 갑자기 사백오십 줄에 아브렐슈드가 나타나고 이막 이관문 아브렐슈드와 비슷한 패턴을 합니다. 사백오 줄을 만들어주시면 중앙으로 이동 후 무력화 게이지가 생기며 위, 아래 또는 좌우 저가를 하며 무력화를 해주세요. 이때 웨이 삼 플러스 일 연합군을 써주며 무력화시켜주면 멋있는 연출과 함께 클리어됩니다.
어, 이거 진짜 날개로 만들었다.
빠졌다.
오, 진짜 잘 만들었다.
와씨. 야!
와!
이야! 미친!
대박, 잘 만들었다.
언니 우리 팀이야?
아,
어!
모든 짤 패턴이 파이가 되지 않았지만 많이 나오고 알아두시면 편한 짤 패턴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부채 짤 패턴입니다. 앞뒤 안전 후 양옆 안전입니다. 이동 후 도넛 장판, 그리고 한 번 더 이동 후 저가가 나옵니다. 두 번 날려버리기 후 스페로 씹어야 하는 장판이 나옵니다. 백스텝 휘두르기 후 잡고 카운터가 나옵니다. 평타 두 번 후 스페로 파란 장판을 씹고 카운터를 쳐야 합니다. 다음은 차크람 짤 패턴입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 찍고 들어가기입니다. 앞으로 차크람을 던지고 톱니처럼 지나다니며 마지막에 백스텝 후 날리기가 나옵니다. 차크람을 위로 던지고 반반 장판이 나옵니다. 공중에서 차크람으로 바닥을 그으면 안전지대가 한 곳 나타납니다. 차크람을 크게 돌린 후 찍고 붙어야 안전합니다. 차크람으로 바닥을 긁으면서 가면 저가 두 번이 나옵니다. 옆돌기 후 찌르면 카운터가 나옵니다. 뱀 장판의 안전지대는 흰뱀이 떨어진 곳입니다. 진짜 찾기는 줄이 모이는 곳이 진짜입니다. 줄은 스페로 넘어주세요. 백팔십 도 발찍기 후 여섯 갈래 장판이 나오고 돌진 후 카운터입니다. 저가 뱀 찾기입니다. 겹친 장판 중 노란 장판에 올라 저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검은 선에 올라가 있으면 기절에 걸리며 이후 저가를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사막 일 관문 에키드나 공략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내용과 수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사막, 종막 모두들 화이팅입니다.